예, 이번 시간에는 종화격, 예, 종화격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화, 예, 글자 그대로 합을 해가지고 화한오행으로 따라간다. 예, 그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먼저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종화격이란 앞에서 설명한 종격과 비슷한 것인데 사주가 화신을 종하여 이루어진 것을 종화격이라 이렇게 부른다. 화신, <clears throat> 즉 변해가지고 이루어진 오행, 그 세력으로 따라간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여기서 화신이라 하면 합화한 오행을 뜻하는데, 가령 갑기 합화 토에서 갑기가 합하는 것은 합신이라고 하고, 합하여 화하면 토가 되는 법인데 그 토를 화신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렇죠. 합을 갑목과 을에 기토가 있으면은 합하는 것은 그냥 합입니다. 합인데, 합을 해가지고 변하는, 즉 화한다는 것은 변한다는 뜻이죠. 화하는 것을 토가 되다 보니까 그 화신을 따라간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러한 화신을 종하여 격이 성립되려면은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그 일간과 간합하는 자가 시간 또는 월간에 있고, 간합하여 화한 오행, 즉 화신에 해당하는 오행이 사주에 많이 있어야 한다. 즉 갑기는 간합하여 화토하게 되는데 일간이 갑이고 시간이나 월간에 기자가 있든지 또는 일간이 기이고 시간이나 월간에 갑자가 있는 것을 말한다. 자, 그러나 화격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또다시 월지가, 자, 여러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월지가 화신과 동일하여야 합니다. 월지가 최고로 모든 기세에서 강한 것이니까 월지가 화신과 동일하여야 한다. 네 번째로, 이와 같이 간합하여 하완오행이 월지와 일치하여 성립되는 종화격에는 5가지 종류의 화격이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갑기합화 토격이 있고, 을경합화 금격, 병신합화 수격, 정년합화 목격, 무계합화 화격이 있습니다. 이 공부는 몇 개월 전에 공부를 했죠.
그래서 학을 해가지고 변한다. 그 변한 노행이 사주에 많다 보니까 그쪽으로 따라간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이 종화격은 상기와 같이 진종화하는 경우를 원칙으로 하나, 진종화하는 경우와 가종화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주를 푸는 방법은 역시 화격에 준하여 용신법도 화하는 법에 역시 준한다. 역시 같습니다. 저번 시간에 사실은 진종가종을 설명했습니다만은 이 화격도 진으로 화하는 경우가 적고 가화하는 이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상당히 머리를 잡아 흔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첫 번째로 갑기합화 토격이 되겠습니다. 갑기합화 토격. 자, 이것은요, 그렇습니다. 갑기합화토는 갑일주가 일주 외에 갑을자가 없으며 지지에 인묘가 없고 해미 목국도 없으며 무병정 자자는 무방하고 진술 충미자가 많으며 사오자는 있어도 무방한데 기자가 시상이나 월상에 한자만 있으면은 갑목이 의지할 곳이 없어 기자와 합하여 종화하니 이 격은 갑기합화토라는 종화격이 성립이 된다 했습니다. 자, 무슨 말을 하니까 일간이 갑목이고 월간이나 시간에 이렇게 월간이나 시간에 이렇게 기자만 하나만 있고 사주가 전체적으로 진술 충미가 되면은 꼭 진술 충미가 아니더라도 진술 충미가 많으면 좋다. 아니면은 이것이 사도 좋고 오화가 있어도 역시 이것은 화생토하는 길이기 때문에 좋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한자만 연간이나 시간에 일간과 같은 노행이 없으라. 예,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화하는 그러한 경우다. 예, 그런 내용인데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갑목이 혹은요, 기토가 일간이면서 이것이 자리를 바꿔가지고 기토가 일간이면서 이렇게 시간이든 월간에 갑이 있으면은 이렇게도 합을 해가지고 갈 수가 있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물론 예시를 보게 되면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두 번째로 갑기합화토, 즉 토격의 용신법입니다. 용신법은 갑목이 화하여 토가 된 이상 모든 행운도 같은 토가 왕하는 운이 길하고 나를 생하는 화운이 길하다. 갑기합화 해가지고 이것이 용신법은요, 역시 이미 토격이니까, 토격이기 때문에 이 토를 도우는 말이죠. 도우는 화토운, 길한 것은 이제 화, 토운이 좋고, 이 흉한 것은 이거 자체를 말이요, 화격을 극하는 왕신을 말이요, 극하는 이 목의 운은 사실 수목운은 불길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수나 이 목의 운은 불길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왜 그러면 하니? 이미 일간인 내 목이 토와 합을 해가지고, 기토와 합을 해가지고 토로 변했으니까 그 토세에 따라서 순응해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일간을 도우는 운은 이거는 결코 도움이 될 수가 없다. 그런 내용입니다. 내 일간 자체가 갑목이 기토가 있어가지고 결국 토를 따랐으면은 토의 세력을 거역해서는 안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앞서 우리가 그 종격 공부를 했죠. 그래, 그와 같이 이미 내가 종했으면은 종하는 왕한 세력을, 그 왕한 세력을 따라서는, 거역해서는 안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단지 다른 것이 있다면은 일간에 내가 다른 노행하고 합을 해가지고 변한 노행으로 따라간다는 그 차이밖에 없어요. 종하는 것은 맞는데 합을 해가지고 변한 노행으로 따라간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세 번째로 금문은 화신이 왕할 때 설계하는 묘가에서 무방하나 지지의 신유를 말함이나 천간으로 오른 경문은 합하는 갑자를 충함으로 불길하다. 사주가 전체가 토로 변해가지고 왕신을 설계하는 건문이 좋은데, 건문이 좋긴 한다마는 여기에서 건문이 경신건문이 좋았는데 아니, 금은 좋은데 여기 천간에 경신금은 합을 하는 갑목을 치기 때문에 나쁘다 이 말이에요. 갑기 합화토인데 경신금은 지지로는 신유는 왕신을 설계하니까 좋는데 천간으로는 경신금 갑목은 갑목을 치기 때문에 이것은 나쁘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금이라도 천간의 금은 나쁘고 지지의 금은 왕신의 기운을 설하니까 좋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 여러분 이 사진은 기축에 무진의 갑술기사 그렇습니다. 자, 이 사주는 갑일주가 진달에 생하여 망국이 토인데 양기토가 있으나 연상의 기토는 월금이 강격됨으로 무정한 합이요, 시상기토는 근접함으로 합에 방해하는 자가 없으므로 갑기합화토 진종화격이 성립이 되었다. 화토는 길하고 수목은 불길하며 경무는 합하는 갑목을 충함으로 불길하다. 자, 여러분 이걸 보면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목이 기토를 보고 이렇게 합을 합니다. 합을 해가지고 월이 여러분 토월이죠. 토환경이기 때문에 합을 했거들랑 합화하면은 이것이 토가 되는데, 토가. 갑목이 진을에 사실은 이 사주를 볼 때 갑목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토죠, 토.
토로 따라가는 겁니다. 지금 토로 따라가는데 이렇게 다정하게 합을 해가 따라간다 이래요. 이걸 다시 보면요, 토를 따라가니까 종재, 자, 종재. 토재생이니까. 종재인데, 만약에 이 을목 같으면 그냥 종재로 부르면 됩니다. 그런데 기토가 합을 해가지고 기토에 있어서 합을 하며 따라가는 거예요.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기토하고 합을 해가지고 종하는, 합을 해가 내 마음까지 변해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자점에서 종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이 기토는 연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정하기 때문에 논할 바가 없고 전체 세력이 토고. 자, 그래서요, 내가 사실은 주가가 이미 없는데 이 재를 따라가되 이 기토가 나를 오라고 하잖아요. 오락해 가는 거하고 내가 그냥 가는 거하고 천차입니다. 그렇잖아요, 보게 되면은. 가는 거는 가는 거라도 내가, 아니, 지가 나를 오라고 하잖아, 지금. 기토가 나를 부르잖아, 지금요. 합을 하자고. 그걸 따라가는 거야, 내가. 그런데, 그냥 가는 거는 조금 멋쩍게 보면은 내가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경우에 결국 사주가 전체적으로 요렇게 성립이 됐다. 무엇으로? 토로. 그렇죠? 토로서 종했다, 이 말입니다. 단, 합을 해가지고 화토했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로 갔으면은 토세를 거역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화운이 좋고 토운이 좋고 흉한 것은 결국 이 걸치는 경금신금이 이것이 나쁘고 이것이 합을 못하게 하니까 경신을 보면은, 그러나 지지로 오는 신유는 왕신을 설계하니까 이것이 좋다 이 말이에요. 이 차이가 있단 말이죠. 같은 금이라도 토생금하니까 천간으로 오는 것은 갑목을 극하니까 합을 못하게 하니까 이것이 중요한 것이고, 금이라도 지지로 오는 것은 왕신을 설계하니까 이 왕세력에 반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 잘 아셔야 된다. 예, 그런 이야기고, 그렇다면 결국 이 세력을 목생화하는 세력, 이것은 사실, 화생화하는 세력, 이건 좋죠. 그런데 인묘는 사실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여기 뿌리를 막으니까, 그죠? 않고, 이 수 역시 좋은 운이 아니죠.
왕신하고 왕세력하고 지금 반하는 그런 세력이고, 우리고 또 일주를 돕기 때문에 일주를 지금은 도와서는 될 일이 아니거든요. 이미 종했으니까 역시 도우는 게 나쁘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예시 두 번째로 이 사주는 여러분 무진의 병진의 기축의 갑술 그랬습니다. 자, 이 사주가요, 기토일주가 지면에 태어나 사주 전체가 토로 가색격에 갑목이 병신이 될 듯해 보이나 무정한 갑목이 갑기합화 토하여 토의 종함으로 갑기합화 토격이 성립이 되었다. 자, 사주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까 먼저 사주는 일주가 목입니다. 갑목이 있습니다만 이거는 지금 일주가 기토입니다. 기토인데, 그러면 사주가 전체가 토체가 돼가지고 이것이 가색기나면 가색이 전체 토지 가색이가 아니죠, 그러면. 그런데 이 갑목이 사주의 병이 될 것만 같다. 그런 내용이죠. 그렇게 보면 이것을 잘못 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정하게 합을 하니까 합화해가지고 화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합을 해가지고 합한 것은 여러분, 이 합하면 토죠, 토. 그래서 이렇게 합화토로 간다. 그런 한 내용입니다. 그렇게 봐야지. 토가 많으니까 뭐가 어떻게 여기 을목이 있고 여기 을목이 있으면 여기에 뿌리가 있으니까 갑목을 용신. 이쯤 계산하면 두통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 절대 아니다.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운의 흐름이 사오미 신유술. 여러분, 사오미는 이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자, 화토격이라고 지지의 근무는 무방하나 경자만은 합하는 갑을 충함으로 부길하다. 종합격은 비유하면은 남자들만 있는 처소에 여자 일명이 동거한다면은 남자들 하는 대로 남자와 동류가 됨과 같고, 여자들만 있는 처소에 남자 1인이 동거한다면은 여자들 하는 대로 복종하게 되므로 여자와 동류가 됨과 같다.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요, 예, 그러면은 요렇게 사오면은 좋는데 지지의 신유는 좋는데 천간의 경금은 나쁘다 라고 지금 기술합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합화는 갑목을 극하니까 합을 해가지고 다정하게 이렇게 토세를 따라가는데, 병신금이 오면은 금극목, 여러분 오행 상생 상극 법칙 해가지고 금극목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치니까 합을 못하게 하니까 이거는 불길하나 지지에 있는 신유 이유는 왕신을 설계하니까 좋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인문도 역시 나쁘지, 그죠? 간목을 도우니까 토는 술로는 좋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운을 보는 법이 이렇게 어찌 보면은요, 사주판을 이해를 하는 것 되면은 답은 간단하잖아요, 사실은요. 몰라서 몰랐지 알고 보면은 간단합니다, 보면은. 공부만 조금만 더 하면, 한 시간만 더 하면은 간단한데 한 시간을 다 못하고 50분만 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 세 번째는, 자, 여러분 이 사진은, 무진의 임술에 갑진의 기사가 그렇습니다. 이 사주가 갑일이죠. 그래서 수를 생며 월상에 임수가 있으나 연간 무토가 있어서 이 합에 방해가 되는 임수를 제거하여 신경 쓸 일이 없고 각기 합에 방해되는 비겁도 없으므로 진화격이 성립이 되었다. 또한 사주의 대부분을 토기가 차지하고 있으므로 화신유여하다. 고로 설계하는 그물은 길하고 수목은 불길하다. 자, 여러분 화신유여 노는데요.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병악노행이 많아가지고 여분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설계하는 그문이 좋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봅니다. 자, 갑목이 기토에 합을 해가지고 이것이 합화하게끔 되었습니다. 임수가 수생목하니까 이렇게 생하니까 요 토가 무토가 요렇게 극하니까 논할 바가 없다. 수도이고, 그래서 요것은 논할 바가 없으니까 안심하도 좋다. 예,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갑목은 다정설에 기토와 합을 해가지고 갑기합화 토격으로 사주가 이루어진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운의 흐름에서 갑목을 도우는 이런 수목운은 절대적으로 이런 불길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운, 이거는 나쁘고 이것도 역시 나쁘지요. 병정화는 좋은데 무진기사가 좋고. 자, 그럼 이런 경우는 나중에 우리가 그 대운을 볼 때에 다시 한번 다루기로 하고요. 이거는 목생화, 화생, 토로 역시 토로이기 때문에 상생하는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결국 갑목이 여기에 인묘에 뿌리를 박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쨌든 간에 내가 운의 흐름에서 뿌리를 박으면은 잘 따라가다가 따라가려고 하지를 않는 그러한 기질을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운에는 결국 좋은 운이 될 수가 없다. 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왕신을 설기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유운은 역시 좋은 운이다. 천간으로는 경신금은 모습이, 지지로는 신유운은 좋다. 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